안녕하세요, 혼낙입니다. 오늘 제가 할 유, 유즈맵은 오랜만에 스타크래프트 원 유즈맵으로 진행을 할 거고, 사각에서 살아남기라는 유즈맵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맵은 이제 supply depot가 자원을 캐는 거고요. 여기 뒤에 있는 command가 이제 입구를 막는 그런 구조물입니다. 네, command가 보시면 초록색 땅에 지으면은 망한다라는데, 초록색 땅에 짓게 될 경우 강제적으로 튕기기 때문에 command를 초록색 땅에 안 짓도록 하셔야 됩니다. 지어주시고 입구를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수정탑이라는 걸 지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일꾼을 늘리는 방법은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이 맵은 일꾼을 늘리는 방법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딱히 일꾼이 이제 많이 있어봤자 의미가 없고, 이 맵은 이유디 맵이기 때문에 터렛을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면 이제 여기 뭐냐 이름이 엠베에서 업그레이드 할 경우 기본적으로 이제 저게 돼요. 엠베에서 업그레이드 할 경우 이제 자동적으로 이 건물이 업그레이드가 되기 때문에 공방업 전부 다 유닛도 업그레이드 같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엠베에서 업그레이드를 진행하시면 되겠어요. 처음 나온 저글링 체력 이에 공격력 이짜리고 공일업 주고 터렛으로 정리해 줄게요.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공업해주고 보시면 마린이랑 뭐 이래저래 뽑을 수 있는데 사실 이거 스팀팩이랑 이런 걸 쓰지를 못하기 때문에 다른 게 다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고스트 이제 이 맵은 고스트 이외에 다른 테크 유닛을 뽑을 수 없고 테크도 여기서 딱 팩토리까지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가장 잘 뽑을 수 있는 이제 골리앗을 통해 가장 강력한, 현재 뽑을 수 있는 중에 가장 강력한 골리앗을 통해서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미션은 솔플로 했을 경우 굉장히 돈이 많이 벌리기 때문에 솔플로 하는 걸 약간 추천드리는 맵이에요. 자, 무기고까지 건설을 해줘야 되고 찍어주고 방업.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골리앗이 보면은 조금 가격이 싸요.
베스핀 가스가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아직까지는 이제 터렛이 잘 방어를 해주고 있고요.
업그레이드 부족합니다.
음, 두 개 정도까지만 지어주죠. 골리앗 개수를 계속 계속 늘려주기 위해서는 두 마리 정도 뽑아줘야 될 것 같아요. 방업을 조금 해줍시다. 이제부터 이 다음 나오는 애들이 어느 정도 이제 스펙이 있기 때문에 방업도 조금 올려주는 게 좋아요. 생각보다 게임이 되게 지루하다고 해야 되나? 그렇다 보니까 조금 아쉽긴 아쉬워요. 배속 설정을 하고 할 걸 그랬네요. 이랬으면. 자, 아마 지금부터 히드라가 나오게 될 거고요. 히드라 때문에 방업을 조금 더 시켜놓도록 하겠습니다. 히드라는 공격력 육이고 체력 삼십오입니다. 혹시 모를 사태를 대비해서 방어력을 일 원만 더 해줍시다. 건물을 때리러 오는데 보시면은 이제 터렛의 방어력이 오다 보니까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가고 있죠. 아마 입구를 막아서 저렇게 오나 본데 입구를 좀 열어줍시다. 공업 돌려주고, 공업은 그냥 꾸준히 돌려주시면 되고, 주로 골리앗만 뽑아줍시다. 골리앗 뽑고 남는 자원으로는 공업 돌리고 공방업 돌리고 하면 돼서, 이게 아직 제가 보기에는 맵이 완성이 된 유즈맵이 아니거든요. 아직 완성이 된 유즈맵이 아니다 보니까 이제 진행 멘트랑 뭐 이런 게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생각보다 좀 재미없을, 지루할 수가 있다? 약간 그렇긴 해요. 이게 오히려 제가 해본 느낌으로는 사람이 많으면은 많을수록 오히려 더 어렵다? 라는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킬 보너스를 서로 나눠 먹다 보니까 킬 보너스를 나눠, 나눠 먹, 이렇게 나눠 먹는 것 때문에 난이도가 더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솔플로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이제 울트라가 되었네요. 체력 칠십에 방어력 이, 공격력 팔입니다. 네, 이제 보시면은 업그레이드가 굉장히 잘 돼 있어가지고 데미지가 높아요. 이제 어디 애들은 못 때리니까 뒤로 빼줍시다. 이렇게 해서 지금 공업 한 번 더 하니까 이제 데미지 이십이라 실질적으로 데미지 이십씩 박혀요. 방어력 이 빼면은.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주고 쭉. 참고로 이거 들어줘도 됩니다. 이제 원래 수가 굉장히 많이 쌓였기 때문에 딱히 이제 뭐 의미가 없어요. 나오는 애들. 자, 영웅 저글링이고 체력 사십, 방어력 일, 공격력 칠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자, 공업 해주시고 아마 어그로가 여기 있는 프로브나 얘들한테 끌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일자로 쭉 뛰어오는 거고, 이렇게 되면 길이 막힌 것 같습니다. 길이 막혀가지고 저글링이 바보가 돼버렸는데 길을 열어, 열어줍시다. 일부러 저글링 바보 된 걸 풀어주기 위해서. 골리앗 또 찍어주시고, 이거는 혹시 모르니까 그냥 이렇게 다시 내려줄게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혹시 몰라서 이쪽으로 올 수가 있으니까 그때를 대비해서 막아 놓읍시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자, 돈 좀 남아도니까 여기까지 올라갑시다. 골리앗 숫자가 이제 꽤 많이 쌓였기 때문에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다음 턴 보스, 다음 턴 애들을 대비해서 방어력을 조금 더 올려놓을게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이렇게 된 거 애들 앞쪽으로 출발시켜 놓고 앞쪽에서 정리합시다.
목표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확인했다 본부. 확인 완료. 수신 완료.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어차피 오는 거는 중앙에서 일자길, 여기서부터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쭉 오는 거기 때문에 여기다 이렇게 배치를 해두고 기다리면은 정리하기 정말 쉬울 거예요.
완료. 시스템 작동 중. 확인했다 본부. 시스템 작동 중. 무선 교신기 가동.
자, 다른 애로 바뀌었나 보네요. 천천히 오는 거 보면 히드라가 되었고, 히드라 체력 백삼십오에 방어력 오에 공격력 팔이네요. 영웅 히드라라 좀 체력이랑 방어력이 좀 되는 것 같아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골리앗은 이제 데미지 이십팔로 나왔고요. 일억 더하면은 이제 삼십짜리 공격력을 가집니다. 그럼 이십오씩 해서 이제 히드라한테 들어가겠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저거 한 개면 됐구나. 두 개로 될, 초반에 생각보다 자원이 많이 벌려가지고 두 개로 될 줄 알았는데 한 개로 충분하네요. 지금까지 이제 보시면은 다 유닛을 때리는 게 없다 보니까 그냥 공격력 업그레이드에만 투자를 하고 유닛을 다 잡아주도록 할게요. 딱히 방업에 더 이상 투자할 이유가 안 보이네요. 자, 이제 질럿이 나왔고요. 드라곤이랑 거의 끝이 났다 보시면 됩니다. 질럿 같은 경우 이제 시-, 쉴드가 이백육십, 체력 백, 아니, 체력 십오, 데미지 삼십이, 방어력 이십사, 아니, 방어력 있는데, 영웅 드라군 같은 경우 질럿이랑 똑같아요. 근데 방어력이 좀 더 높고 공격력이 이십오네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완료. 목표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수신 완료.
보시면 굉장히 쉬운 유즈맵이에요. 유즈맵 자체는.
수신 완료. 확인 완료. 수신 완료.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유즈맵은 굉장히 쉬운 유즈맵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그냥 막아주시면 되고요. 어렵지 않습니다. 아마 어그로가 안쪽에 있는 여기 probe나 얘들 아니면 probe나 에스씨비한테 끌려있던가, 그게 아니면 여기는 command한테 어그로가 끌려있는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얘들이 그냥 일직선으로 쭉 뛰어와서 맞아 죽어줍니다. 아마 마린이랑 얘들로도 처리가 가능할 거긴 한데 그래도 데미지 업글 효율은 얘들이 제일 좋거든요. 보시면 마인, 마린이랑 vulture를 뽑아드리면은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지금 십육업에서 얘는 삼십이죠, 데미지가. 마린은 십육업에서 데미지가 이제 딱 저겁니다. 십육 딱 올라가고 vulture는 아예 안 붙어요. 그래서 이제 골리앗이 가장 효율이 좋은 그런 거죠. 골리앗이랑 터렛이 그나마. 터렛은 리페어가 되기도 하고 마린이랑 가격은 똑같은데 움직이지 못하는 대신 체력이 훨씬 높잖아요. 그래서 저쪽이 훨씬 좋죠. 그리고 보시면은 골리앗이 체력이 엄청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골리앗이 굉장히 좋은 유닛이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자, 시작하시면은 터렛 몇 개 지어서 저글링 잡아주시고 공일업 하나 해주면은 터렛이 저글링 one kill 내니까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킬 보너스 쭉 먹, 먹으시고 테크 쭉쭉쭉 올려서 골리앗 뽑으신 다음에 공업 돌리고 방업도 적당히 해주신 다음에 나중 되면 유닛 쌓이면 앞쪽 가서 이제 막아주시면 됩니다. 본진에서 막으셔도 되고 그건 여러분의 마음입니다. 참고로 이런 식으로 추가적으로 지을 수 있기 때문에 심심하면 지으시면 돼요. 그렇다고 딱히 인구수가 늘어나진 않네요. 어, 인구수가 오십이 그냥 한계치인가 봐요. 그 이상 늘어나지가 않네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통신 개시.
솔플로는 약간 너무 지루해가지고 좀 심심한 맵인데 아마 멀티로 하게 될 경우 좀 난이도가 있어서 재밌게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서로 막 킬 뺏어 먹으려고 하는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한데 이게 진짜 킬 먹고 안 먹고 차이가 좀 심한 유즈맵이라 아마 좀 다음 업그레이드, 다음 버전이 나오면은 제가 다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버전은 너무 쉬운데 이게 심지어 영 점 이 버전인가? 거기는 또 탱크가 있더라고요. 탱크가 있는 버전은 지금보다 훨씬 쉬운데
광물이 부족합니다.
지금 버전도 이만큼 쉬운데 그만큼 가면 또 얼마나 쉬울지
통신 개시.
의문이 드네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게임이 이제 슬슬 아마 끝으로 가고 있을 거예요. 제 기억으로 인게임 시간 한 여기 그러니까 여기 타이머로 한 십육 분, 십팔 분 정도 되면 게임 끝났던 걸로 기억해서 슬슬 끝나갈 때가 다 되긴 했, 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마린 혹시 모르니까 그냥 쭉, 쭉 내려볼까요? <clears throat> 어그로가 좀 풀리면은 그래도 게임 난이도가 확 올라갈 건데, 자, 그냥 이렇게 되니까 끝이 났네요. 십육 분 한 오십 초쯤 게임이 끝나는 것 같아요. 보시면 아무런 이제 그게 없이 그 게임이 끝나버리기 때문에 그냥 진행이 되어버립니다. 이렇게.
통신 개시. 무선 교신기
어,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쉽다고 생각을 해요. 솔플 기준으로는. 솔플 기준으로는, 솔플 기준으로는 굉장히 쉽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멀티 기준으로는 좀 난이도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처음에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고요. 다음에는 스타 원이 될지 스타 투가 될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괜찮은 유즈맵을 찾으면은 또 여러분에게 소개를 드리기 위해서 올 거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저는 이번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할게요.